안녕하십니까. 구월 십삼일 산주의 텃밭일기입니다. 어, 저는 원래 구월 이일 날 무는 어, 씨앗 파종했고요. 배추는 구월 오일 날 모종을 심었습니다. 다 잘 아시죠? 무는 모종하면 안되고 모종하면 기형이 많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씨앗을 뿌리고 어, 배추는 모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농약을 안 치려고 저기 보시면은 어, 지난주에 제가 그 한랭사를 씌워놨거든요. 한랭사가 뭐냐 하면은 그 모기장처럼 어, 벌레, 뭐 달팽이 이런 거 못 들어가게 어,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겁니다. 효과가 있는지 오늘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어, 테스트가 아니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먼저 한번 여름 상추부터 한번 볼까요? 아, 지난부, 지난주에 좀 시원찮더니만은, 아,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잘 자라줬네요. 아, 먹음직스럽습니다. 상추는 뭐 일 년 내도록 먹어도 안 질립니다. 맛있어요. 여기는 아, 이제 시금치, 시금치 씨앗 뿌려놨는데 잘 났습니다. 요거는 월동 시금치는 아니고, 어, 올 연말 십이월 전에 수확해 먹고, 월동 시금치는 어, 다음 주쯤 해서 제가 씨앗을 뿌릴 생각입니다. 여기는 뭐 가지는 뭐 올 때마다 막 매주 막 한 몇 개씩 수확해도 잘 자라고요. 고추도 어김없이 잘 자랍니다. 이거는 뭐 제 키보다 큽니다. 제가 일 미터 칠십일이니까 제 키보다 크게 고추가 자랐어요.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잘, 이 뭐 이 정도면 잘 자랐네, 그죠? 음, 아, 인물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? 이야, 이거 한랭사의 효과가 좀 있네요. 아, 요거는 벌레 좀 있습니다만은 배추들이 참 잘 자라줬네요. 아, 여기 <laughs> 달팽이 있죠? 요 녀석이 요 들어가야 그 배추 잎사귀 뜯어물기인데 몬도가 여기 있습니다. 요래 방지를 위해서 한랭사를 씁니다. 아, 저도 한랭사 오늘 처음 해보는데 원래 효과 있는 것으로 결론이 납니다. 잘 자랐습니다. 일주일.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예. 야, 이 전체적으로 아, 진짜 효과 있네요. 아, 요거 하나는 완전히, 요거 하나는 완전히 갔습니다. 보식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 외에는 뭐 아이고야 잘 자랐어요. 한랭사 벗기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요도 한번 보고 갈까요? 아, 요거는 구월 이일 씨앗 파종했는 무. 야, 지난주에 일 차 소금했고 세 개씩 남겨놨는데 이것도 벌레 안 먹고 잘 자랐네요. 요거는 음, 다음 주쯤 할까? 한 개 정도 솎아내고 어, 흙을 덮어주는 북주기를 좀 해줘야 무지가 좀 굵어집니다. 요 한랭사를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. 예, 아, 뭐 이 정도면은 한랭사 효과가 완벽합니다. 아, 이 녀석이 최고 에이 등급으로 잘 성장했네요. 야, 어떻게 일주일 만에 이렇게 커져지 배추가. 무도 한번 볼까요? 야, 작년에 무 한랭사 없이 했더니만은 뭐 벌레 다 깔아먹거든요. 지난주에 내가 요거 세 개 놔두고 다 솎음 했는데 세 개 다 완벽하게 자랐습니다. 여기도 보여서 세 개 완벽하게. 여기에 흙을 이렇게 좀 채워줘야 됩니다. 좀 이따가 흙을 채, 한번 예를 들어서 볼까요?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채워주면은 이게 북죽입니다. 이렇게 흙을 채워줘야만이 무가 아주 굵게 잘 자라죠. 예, 북주기 꼭 해주십시오. 완벽합니다. 여기도 그렇고 한랭사 효과 완벽합니다. 저 끄트머리에 어, 맷돌호박 한번 보고 어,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, 그렇지. 잘 자랐죠. 맷돌호박은 이렇게 색깔이 일단 노래가지요. 두 번째, 이렇게 분이 납니다. 잎물이 납니다. 요 되면은 여기에 좀 파란 부분 요거만 조금 없어주면은 뭐 한 다음 주쯤 되면은 요 녀석도 수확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산주의 텃밭일기 이번 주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주에 또 좋은 정보로 같이 한번 공유토록 해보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세요.